2024년 3월 10일 왜 박근혜 탄핵을 이야기하는가? 올림픽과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치렀습니다. 최초의 여성 대통령을 뽑았건만 탄핵당했습니다. 그 여성 대통령 직전의 대통령도 구속되었습니다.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져 치고받는 게 일상입니다. 어느 나라일까요? 지구 반대편 브라질 얘기입니다. 룰라, 브라질 건국 이후에 최초의 좌파 대통령입니다. 연임에 성공했고 8년을 집권했습니다. 퇴임할 때는 무려 지지율이 80%가 넘을 정도로 인기가 있었습니다. 지우마 호세프가 룰라의 뒤를 이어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이 호세프라는 사람이 브라질 최초의 여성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브라질 국영 에너지 기업인 페트로브라스의 부패 스캔들이 터졌습니다. 이 스캔들로 최초의 여성 대통령 호세프가 탄핵당했습니다. 룰라 또한 뇌물을 받고 비자금을 돈 세탁했다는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1심 재판에서 9년 6개월의 징역형을, 2심에서는 12년 1개월의 징역형이 선고되었고 룰라는 구속되었습니다. 그런데 브라질 연방 대법원이 2심 재판에서 유죄를 받았다고 구속하는 것은 위헌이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580일 만에 석방되었고 이후 연방 대법원은 재판 관할권이 부적절했다는 이유로 12년 1개월의 징역형은 무효이며 재판을 다시 시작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곧바로 대통령 선거 출마를 선언한 룰라는 현직 대통령인 자이르 보우소나루를 1.8포인트 차이로 누르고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룰라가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페트로브라스가 건넨 뇌물을 받았다는 혐의 자체가 벗겨진 건 아닙니다. 브라질 연방 대법원이 문제 삼은 것은 수사 과정의 적법성입니다. 룰라의 사생활, 임의 체포로부터 자유로울 권리, 유죄 판결을 받기 전까지 무죄 추정을 받을 권리 등이 침해받았다고 했습니다. 룰라와 가족의 휴대전화가 감청당했고 통화를 녹취한 녹취록과 녹음 파일이 브라질 언론에 유출되었다고 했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도 룰라에 대한 브라질 사법당국의 수사와 기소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사생활의 권리, 정치적 권리, 무죄 추정의 권리를 침해했다고 했습니다. 룰라가 뇌물을 받고 돈 세탁으로 비자금을 조성한 부패 정치인인지 아니면 정치적으로 탄압받은 희생양인지를 따져볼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묻고 싶은 건 이겁니다. 그렇다면 박근혜 대통령은요? 태블릿 PC 허위 조작 보도에서 시작되어 촛불 선동, 국회의 탄핵 소추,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에 이르기까지 탄핵은 그야말로 일사천리로 해치워졌습니다. 국회는 악의적이고 천박한 포르노그래피를 탄핵 소추안의 증거물이랍시고 내세웠습니다. 국회가 포르노그래피로 가득한 가짜뉴스만을 증거로 탄핵 소추안을 의결하였다는 것은 심지어 헌법재판소조차 인정한 사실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 과정 또한 졸속이었습니다. 터무니없게도 헌법재판관의 임기 만료가 대통령 탄핵을 결정하는 기준이었습니다. 애당초 헌법재판관들의 머릿속이나 양심에 판결의 공정성이나 책임성 따위는 없었습니다. 그러고는 특검의 기소와 재판이 이어졌습니다. 대장동 50억 원 클럽의 김수남이 검찰총장입니다. 대장동 50억 원 클럽의 박영수가 특검입니다. 대장동 50억 원 클럽의 권순일이 대법관입니다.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재판을 거래하고 농단한 놈들이 특검이 되고 대법관이 되어 박근혜 대통령을 죄인으로 내몰았습니다. 직권남용으로 권리행사를 방해하고 강요하면서 묵시적 청탁하여 경제공동체인 제3자가 뇌물을 받게 하였다는 게 죄목입니다. 그 와중에 어떻게 해서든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붙잡아두려고 공직선거법까지 뒤집어 씌웠습니다. 룰라에 대한 브라질 사법당국의 수사와 기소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사생활의 권리, 정치적 권리, 무죄 추정의 권리를 침해했다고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요? 그래서 묻는 겁니다. 박근혜 씨는 국정농단 중범죄자냐? 부당한 정치 탄압을 받은 것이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아가고 구속하고 징역 45년형을 때리는 그 과정에서 자행된 광기와 사기, 살기가 대한민국의 가치와 상식을 붕괴시켰습니다. 이 악습의 고리를 끊지 못하고 거짓이 역사로 남는다면 대한민국은 음모와 선전, 선동에 쳇바퀴처럼 놀아나는 꼴을 면치 못하게 될 것입니다. 광우병, 천안함, 세월호가 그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탄핵 정국에서 난무했던 거짓은 바로 잡아야 하고 진실은 올바르게 드러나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건국전쟁같이 말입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에게 자행된 짓거리들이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몰랐던 일들을 알게 되었다며 눈물을 흘리고 박수를 보냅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친일과 독재로 회칠하던 반역자들, 특히나 이승만 시대 12년을 대한민국 역사에서 삭제하려던 문재인이가 다시금 이승만 대통령을 불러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에서 건국 대통령으로 바로 세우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역설적이지만 이게 정의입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이제 대한민국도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마침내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 역사에 우뚝 서는 현장에 우리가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밥 숟갈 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그랬잖아. 내가 뭐라 그랬어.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게 세상 인심이라는 거죠. 조선일보에서는 이런 칼럼도 냈습니다. 이승만은 그간 돌팔매로 만든 무덤에 묻혀 있었다. 건국전쟁은 좌파의 이승만 악마화를 바로잡는 영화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은가? 어떻게 수천만 국민이 50년 넘게 가스라이팅 당할까? 그게 좌파 힘만으로 가능한가? 훌륭한 지적입니다. 진짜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수천만 국민이 수십 년을 가스라이팅 당했을까요? 그게 좌파의 힘만으로 가능할까요? 이 칼럼을 쓴 기자는 이렇게 진단합니다. 보수 정치인이나 엘리트 중 이승만을 존경한다고 공언한 이는 드물다. 겁 많고 게으른데 손해는 보기 싫어. 못 본 척 던져버린다. 그렇기에 건국전쟁에 성공해서 좌파 프레임에 굴복했던 우파의 각성을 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이승만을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 좌파가 박정희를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 그들이 나를 덮쳤을 때 나를 위해 말해줄 이들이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나치에 저항했던 독일의 마르틴 니멜러 목사 글을 패러디한 문장입니다. 참으로 와닿는 말입니다. 이승만을 덮쳤을 때, 박정희를 덮쳤을 때 내가 침묵했기에 막상 그들이 나를 덮쳤을 때 함께해 줄 사람들이 없습니다. 가슴을 울립니다. 그렇지만 가슴을 치면서 들어야 할 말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있고 박정희 대통령이 있건만 박근혜 대통령을 빼먹었습니다. 조선일보는 왜 박근혜 대통령을 빼먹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좌파가 박근혜를 덮쳤을 때 벌써 조선일보가 박근혜를 덮쳐서 반쯤 죽여놓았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탄핵은 좌파가 아니라 조선일보가 작당했고 조선일보가 시작한 짓거리입니다. JTBC요? 손석희? 태블릿 PC? 조만간 말씀드리겠지만 어찌하면 시청률 좀 올려볼까 해서 벌인 소소한 짓거리입니다. 대우조선으로부터 억대의 접대를 받고 인사에도 개입했다는 혐의로 조선일보 주필이라는 송희영을 조사하기 시작한 게 사건의 발단입니다. 조선일보는 우병우 쳐내기 작업에 돌입합니다. 한 달이 넘게 우병우를 공격했지만 별다른 게 없었습니다. TV조선은 윤상현이 누군가와 통화한 전화 내용을 빼냅니다. 청와대의 선거 개입이라고 터뜨립니다. 그리고 등장한 게 이진동입니다. 이진동이 고영태를 꼬드겨서 최순실 씨 동향을 파악하고 CCTV로 몰카를 찍어 퍼뜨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이름도 거창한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이라는 사건이 날조되었습니다. 오죽하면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썼다 하면 가짜뉴스인 흑석 김의겸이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에게 공개 편지를 쓰기까지 했을까요? 조선일보의 보도가 거대하면서도 부끄럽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조선일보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칼을 휘두른 것은 오렌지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오렌지는 대한민국의 정치와 경제, 사회 모든 영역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오렌지 기득권이 구축한 먹이사슬의 가장 위에 있는 포식자가 조선일보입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딴지를 걸어옵니다. 한편으로는 통합진보당을 해산하며 오렌지 좌파를 때려잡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세월호 침몰을 계기로 이권으로 얽히고 설킨 오렌지 우파의 이익 공동체를 해체하려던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오렌지 우파가 언론, 의회, 검찰, 법원으로 이어지는 카르텔을 동원하고 오렌지 좌파가 광란의 판을 펼쳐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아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죠. 이 나라 권력은 나의 것인데 어찌 감히 박근혜 따위가. 윤석열은 좌우 오렌지 수구 세력의 칼잡이입니다. 스스로 노사모 2기 대통령을 자처하고 조중동과 MB의 아바타임을 감추지 않는 윤석열 아닙니까? 기억하시죠? 윤석열이가 대통령 선거 때 무심코 고백했던 일. 여러분이 만약 기소를 당해 법정에서 상당히 법률적으로 숙련된 검사를 만나 몇 년 재판받고 결국 대법원 가서 무죄를 받았다고 해도 여러분 인생이 절단난다. 그렇게 인생을 절단낸 숙련된 검사들이 느닷없이 박근혜 대통령을 찾습니다. 면목이 없고 늘 죄송했다고 한 윤석열이야 그랬다 칩시다. 한동훈이도 뜬금포를 날립니다. 많은 가르침을 받고 싶답니다. 그런다고 해서 절단낸 숙련된 검사들 죄가 사라지나요? 가장 애국적인 대통령에게 런승만이라는 모욕을 줬듯이 가장 도덕적인 대통령을 포르노그래피로 조롱하고 뇌물죄로 희롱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에게 자행된 짓거리들은 수십 년도 전의 일입니다. 그러니 나는 몰랐다는 변명이 먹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에게 자행된 짓거리들은 엊그제의 일입니다. 모르려야 모를 수가 없는 일이지요. 잊으려야 잊힐 수가 없는 일이지요. 정치사상가 한나 아렌트가 그랬습니다. 전체주의 지배의 이상적인 대상은 골수 나치나 공산주의가 아니라 사실과 허구, 진짜와 가짜의 차이를 더 이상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누군가는 거짓말하고 또 누군가는 거짓말을 옮기고 진실을 알면서도 남일이라며 방관하고 내게 득이 된다고 침묵하고 진위가 모든 다수를 따르는 사람들과 더불어, 아니 그 무리의 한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전복된 가치와 상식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러면서 광기와 사기, 살기로부터 대한민국 국민을 풀어내기 위해서, 그렇기에 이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탱자나라 공영방송이 묻는 겁니다. 박근혜 씨는 국정농단 중범죄자냐, 부당한 정치 탄압을 받은 것이냐.